<clears throat> 네, 현행 헌법은 대통령이 헌법과 법률을 위반했을 경우에 탄핵 사유로 삼고 있습니다. 지난번 채해병 사건 탄핵 청문회에서 대통령의 채해병 사건에 대한 수사 외압, 기록 이첩 보류, 기록 탈취에 관해서 사실상 관여한 의혹이 어느 정도 사실인 게 확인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대통령의 직권남용 범죄가 이번 청문회에서 어느 정도 확인이 되었다. 그래서 대통령의 탄핵 사유가 충분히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수 등 선물을 수수한 것이 왜 대통령의 범죄가 되는지에 대해서 질의하고자 합니다. 최재영 증인께 질의하겠습니다. 최재영 증인께서 김건희 여사에게 당시에 주었던 선물의 내용과 그리고 가액이 어느 정도 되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하나하나씩 설명드리자면
간단하게 그냥 목록 전체 가액 이것만 말씀해 주십시오.
전체는 제가 환산해 본 적은 없고요. 그냥 디올백 300만 원, 그다음에 샤넬 화장품 향수 세트 180만 원, 그다음에 고급 양주 모두 다 합해가지고 한 100만 원 정도, 그렇게 100만 원, 300만 원, 180만 원 이렇게 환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청탁금지법 제8조에 의하면 공직자들은 <clears throat> 1회에 100만 원 혹은 한 해에 300만 원을 초과하는 금품을 받거나 요구해서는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이 규정에 위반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공직자에 대한 규정이고요. 제4조의 사항에 의하면 배우자는 공직자의 직무와 관련해서 위 금품을 수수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배우자인 김건희 여사가 남편인 공직자의 직무와 관련해서 금품을 수수를 하면 안 된다 규정되어 있습니다. 우리 최재영 증인께 다시 여쭙겠습니다. 당시에 직무와 관련해서 어떤 청탁을 하셨죠?
직무와 관련돼서는 제가 처음부터 여사와 대화를 틀 때부터 저는 통일운동을 하고 대북 사역을 하고 그런 쪽에 북한 쪽 관련된 일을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일단은 선물을 줬을 때는 그 직무 관련성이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그 직무와 관련해서 국정자문위원 위촉, 현충원의 전직 미 하원의원의 안장 요구 이런 요청을 하셨죠?
그리고 네.
네, 그거는 이제 청탁과 관련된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우리 증인도 청탁이 있었음을 또 시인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은 공직자 등은 이런 경우에 배우자가 수수금지 금품을 받았거나 알게 된 경우에는 지체 없이 반환하고 신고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방금 최재영 증인이 말씀하신 바와 같이 공직자의 배우자가 직무와 관련해서 부정한 청탁을 받고 금지된 물품을 수수한 것은 현행법의 여태까지 요건에 부합합니다. 그러면은 이 경우에 대통령인 공직자는 반드시 그 금품, 수수한 금품에 대해서 지체 없이 반환하고 또 서면으로 신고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는데 대통령이 이 규정 위반한 거 맞죠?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 규정을 위반했을 경우에 형사처벌 규정 보시죠. 배우자가 그러한 금품을 수수한 사실을 알고도 신고하지 아니한 공직자, 반환하지 않은 공직자는 3년 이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대통령은 배우자가 받은 금품을 신고하고 반환하지 않았기 때문에 청탁금지법 위반으로 3년 이하 징역, 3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하는 범죄를 저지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안은 대통령의 청탁금지법 위반으로 법률 위반이 명백하므로 탄핵 사유에 해당합니다. 다음 지금 우리 대통령실에서 나오신 국가보훈부에서 오신 송현숙 서기관, 네. 당시에 지금 대통령실에서 이 지금 현충원 안장과 관련된 전화를 받은 적이 있나요?
대통령 최초에는 제가 전화를 직접 받지 않았고, 최초에는 제가 직접 전화를 받지 않았고,
그러니까 받은 사실이 있나요? 있습니까?
예, 최초는 제가 받지 않았고, 네, 있습니다.
최초 말고 받은 사실 있습니까? 네, 누구한테 받았습니까?
저희 부에서 대통령실로 파견 나갔던 과장님께 연락을 받았습니다.
과장?
네.
이름이 뭐죠?
제가 이 자리에서 실명을 말씀드리기는
그러니까 그 부에 있는 과장이 받은 것을 전달받았습니까? 아니면 대통령실에서 제가 직접 전화 받았냐고 지금 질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 국가보훈부에서 파견 나간 과장님께서 전화를 하셨고, 제가 최초로 전화를 받지는 않았습니다.
조영경 과장입니까?
그분은 저는 모릅니다.
그분은 모르고요. 대통령실에서 어쨌든 전화를 받았죠?
전화 받은 사실은 있습니다.
있습니까? 그때 무슨 전화, 무슨 내용으로 받았습니까?
저는 저희 과장님으로부터 대통령실에 파견 나가 있는 과장님께서 연락이 왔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일상적인 일상적인 민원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대통령실에서 민원을 받고 어떻게 처리했습니까?
처리한 거는 없습니다. 별도로 처리한 건 없고 다만 국가사회 공헌자 관련 법령 및 그 절차에 대해서 문의를 하셨고 그거에 따라서 관련 내용을 정리해서 줬으면 좋겠다 해서 정리해서 준 자료는 있습니다.
대통령실에 전달했습니까?
대통령실에 전달한 거는
최재영 증인에게 전화는 한 사실 있습니까?
그 최재영 그 목사님이 나오는 녹취록에 보면 제가 최재영 목사님에 대해서 이름을 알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저는 최재영 목사님에 대해서 안 적은 없는 걸로 그렇게 기억이 됩니다.
최재영 증인은 받은 사실 있습니까?
예, 저하고 통화를 우리 송영수 선생님하고는 했습니다. 예.
했습니까?
네네.
네.